진짜 이건 무조건 된다. 슉. 그렇지. <laughs> 이게 나야. 이게 나라니까? 정말 끝도 없이 몰려오는구만. 젠장. 이렇게 하시면 제가 못할 줄 아시죠? 바로 성공! 와, 살았다. 이번엔 진짜 어림도 없다. 여러분, 정말 제가 성공하는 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슛! 그렇지. 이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게 저예요. 방송 안 할 때의 EasyBabi, 어? 아시겠어요, 여러분? <laughs> 이게 접니다. 방송할 땐 그냥, 그냥 예능이야, 예능. 응? 이게 나야. 그냥 찍으면 가. 어? You know? 이걸 받아 마라. 일단 맞죠? 네. 이게 굉장히 무섭거든요. 이거 영장 될 때까지 하실 것 같은데, 슛! 아, 6장이나 불렸습니다, 여러분.
전 뭔가요? 저는 미쳤나요? <laughs> 전 뭐죠? 여러분 잠깐만요. 우와. 아니 이거 제게 아니거든요. 그냥 전 누르는 것밖에 안 해요. 근데 언제 누르냐? 이것도 진짜 이것도 대박인 거야. 나는 지금이야. 지금 누르거든요. 슛! 여러분 도박하지 마세요. 진짜 제발. 진짜 여러분 도박하지 마세요. 인생 날라가요. 진짜. 라스트라고 합니다. 여러분, 도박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에요. 진짜 아셨죠? 이거 보시면서 느끼시는 게 있으시길 바래요. 진짜 제발. 네. 도박 근절 프로젝트 1336 바로 갑니다. 슛! 도박해야 되나? <laughs> 어, 베이브. 이게 뭔가요? 저는 그냥 누르기밖에 안 했어요. 이건 <laughs> 미쳤다. 뭐죠? 전 왜 성공하죠? <laughs> 아, 이건 아닌데. 감사합니다.